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내일을 준비하는 행복가이드 향동써니입니다. 벌써 남쪽 지방에는 장마가 시작됐다고 하는데 오늘부터 보니까 여기도 장마가 시작된 것 같아요. 이번 장마는 길다고 합니다. 모두들 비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매물은요, 스타비즈 4블럭에 즉시 입주 가능한 10층의 전용 12.28평 물건입니다. 사무실 입구에서 바라본 모습인데요. 남향으로 탁 튀어서 상암 view가 나옵니다. 테라스에서 바라본 사무실 모습도 보세요. 입구에 배수시설이 있고요. 스타비즈의 모든 호실에서는 싱크대 설치 가능합니다. 개방감 좋은 서비스 면적 테라스. 테라스는 관리 면적에서 제외되는 거 아시죠? 스타비즈는 각 층마다 탕비실이 있습니다. 자, 시행사 측에서 여러분들께서 인테리어 고민할까봐 샘플링으로 만들어 놓은 호실이 있습니다. 잠깐 살펴보신 다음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예쁘고 멋지게 한번 꾸며보세요. 자, 커뮤니티 공간 소개합니다. 넓은 대지만큼 넓은 공용 공간이 있어요. 외부에서 손님이 오셨을 때나 식사 후 잠깐 휴식을 취할 때 로비를 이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밤샘 작업을 하셨거나 식사 후 졸릴 때 잠깐 수면을 취할 수 있는 수면실, 더운 여름 시원하게 씻을 수 있는 샤워실까지 있습니다. 스타비즈에서 누릴 수 있는 휴식 공간은 실내에만 있는 건 아니죠. 실외에도 있습니다. 근사한 옥상 정원. 사무실에만 계시지 말고 잠깐 잠깐 나와서 광합성 하세요. 사방이 푸릇푸릇 망월산, 은행산, 봉산으로 둘러싸여서 눈의 피로가 싹 풀릴 듯 합니다. 이 모든 휴식 공간을 스타비즈에 입주하시면 누릴 수 있습니다. 자, 써니와 함께 하세요. 원하시는 평형, 금액대를 알려주시면 조건에 맞게 찾아드리겠습니다. 광고하지 못한 매물도 많아요. 스타비즈 매물 최다 보유 확신합니다. 전화 주시고 좀 어색하시면 오픈 채팅방에 남겨주세요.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